네, 먹구름은 어떤 것인가를 갖다가 보여주는 먹구름의 진수, 예, 서편 바람에 의해서 먹구름 무리가 가지를 치듯이 먹구름, 겹구름, 곁 먹구름 가지가 이렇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25년도 6월 28일입니다. 6월 28일. 6월의 마지막 주말 일요일이죠. 낮에는 진짜 푸른 하늘, 파란 하늘 있었거든요. 네, 달도 떠 있어요. 네, 여기 달도 떠 있죠. 네, 달도 떠 있는데 바닷가 포구에 먹구름이 서풍 바람을 타고서 이렇게 서산 태안 안면도 가는 길에 이렇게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